안녕하세요. 씽크유 사회과학 회원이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씽크유 사회과학은 개념 학습부터 학교 시험 대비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사회과학 전문 학습 프로그램으로 교재와 온라인 공부를 통해 공부한 후 그 내용을 선생님께 확인받고 다음 학습 계획을 세우는 순서로 공부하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온라인 학습 공간인 회원의 책상 체험을 통해 씽크유 사회과학의 공부 순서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회원의 책상에서는 선생님과 함께 세운 계획표에 따라 한 주의 사회와 과학을 함께 공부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일, 이 차 학습에서는 사회를 공부하고 삼, 사 일차 학습에서는 과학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후 오 일차에서는 과목별로 틀린 문제를 다시 풀어보고 한 주를 정리하는 과정 테스트를 보는 것으로 공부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각 일차별 학습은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 일 일차 학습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일 일차 학습에서는 가장 먼저 동영상을 통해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될 개념을 공부하게 됩니다. 개념 동영상은 개념 열기, 개념 익히기, 한눈에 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개념 열기에서는 이번 시간을 통해 배울 내용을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을 통해 알려줍니다. 그리고 개념 익히기에서는 선생님과 함께 주요 개념을 공부하게 되고 한눈에 쏙을 통해 배운 내용을 정리하게 되죠. 자, 그럼 개념 동영상을 잠시 들어볼까요?
우리 웅이를 약속에도 늦고 기침까지 하게 만든 지역의 문제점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선생님과 함께 찾아볼까요? 자, 여기.
자, 이렇게 개념 동영상을 듣다 보면 강의 중간중간에 개념 확인 열쇠 번호가 보여지게 되는데요. 이 개념 확인 열쇠 번호는 교재에 잘 적어두었다가 동영상이 끝나면 나타나는 입력창에 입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번호를 통해 여러분이 강의를 집중해서 들었는지 확인하고 학습 결과 페이지에서 유머니를 제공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개념 학습을 하고 난 후에는 학습한 개념을 확인하기 위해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게 되는데요. 정답을 선택하고 정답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선생님의 해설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문제 일 번. 왼쪽은 승훈이가 사는 동네의 모습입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지역의 문제점으로 알맞지 않은 것.
참고로 강의 중 모르는 용어가 있을 때는 용어 사전을 통해 직접 찾아볼 수 있고 보충 자료실을 통해 학습한 개념과 관련한 다양한 부가 동영상 자료도 학습할 수 있으니 많이 활용해 주세요. 자, 이렇게 개념을 공부하고 나면 그와 관련된 실력 키우기 문제를 풀게 되는데요. 방법은 교재의 문제를 풀고 답을 입력한 후 채점하면 됩니다. 이때 틀린 문제는 한 번 더 풀어볼 수 있는데요. 개념 강의를 보지 않고 다시 풀어서 맞힌 경우에는 마름모 표시가 되고 처음 점수의 칠십 퍼센트를 받게 되지만 개념 강의를 보고 다시 풀어서 맞힌 경우에는 세모 표시가 되고 처음 점수의 오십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또 한 번 더 풀어보았는데도 틀렸다면 이때는 반드시 해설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봐야지만 학습을 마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력 키우기 문제를 모두 풀고 나면 점수에 따라 유맞춤 문제가 제공되는데요. 이 유맞춤 문제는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풀어도 되고 풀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맞춤 문제를 풀면 유머니가 더 많이 주어지고 실력도 향상될 테니 푸는 것이 좋겠죠? 유맞춤 문제 역시 실력 키우기 문제와 같은 방법으로 풀고 나면 일 일차 학습이 종료됩니다. 일 차별 학습이 끝나면 개념 확인 열쇠 번호의 일치 여부도 확인할 수 있고 그날 풀었던 문제 점수와 정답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 일차 학습이 끝나면 이 일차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 일차 학습을 체험해 보았는데요. 나머지 이 일에서 오 일차 학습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각 과목별로 개념 강의를 듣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앞으로 학습하게 될 내용을 확인하고 계획을 실천해 나가보세요.